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이번 달 무조건 시작해야 되는 전설의 앱테크가 등장을 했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이렇게 시작해야 되는 돈 벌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 이번 영상을 끝까지 봐보시면서 어떤 내용인가 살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볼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며 지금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레페이입니다. Crepay. Crepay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뭐 돈 버는 앱테크 할부 결제 이렇게 돼 있는데, 원래 이제 과거에 우리가 모든 앱테크를 쭉 살펴봤을 때는 가입을 하면 보통 1,000원을 주는 게 전부였어요. 그런데 1,000원이 아니라 이번에는 3,000원입니다. 가입하면 3,000원. 그런데 이번 달에만 해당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달에 가입해서 시작한다 뭡니까? 정말 역대급 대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 돈 버는 앱테크 할부 결제 크레페이에 대해서는 앱테크입니다. 근데 할부 결제도 가능하고, 그리고 포인트 추첨을 통해서 계속해서 받을 수 있는, 그리고 다양한 앱테크들과 기프티쇼를 통해서도 우리가 기프티콘을 어떻게 합니까? 살 수 있는데, 기프티콘을 사면 그거에 대한 또 payback까지 해주는 이런 시스템이 굉장히 잘 돼 있고, 제가 해본 앱테크들, 이렇게 작업형 앱테크들 중에는 나름 깔끔하고 나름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건 평점이 말해줍니다. 이 앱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앱 정보에서 쭉 내용을 보면은, 자, 9월 15일에 출시가 됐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한 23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저도 시작을 했던 것 같은데 굉장히 저평가받고 있는 앱테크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보잖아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첫 번째, 일단 출석 체크가 기본적으로 있고, 출석 체크 하는데 10% 추가 적립을 받아요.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통해서 꾸준히 모았다면은 그 모은 포인트의 2%만큼을 추가적으로 얻을 수 있는 이런 획득 가능성이 아니라 획득을 한다는 겁니다. 포인트를. 상당히 메리트 있겠죠. 이런 부분이 있고, 거기에 더불어 가지고 저도 이렇게 출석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추첨도 있고, 설문도 있고, 영상을 보고 적립하는 것도 있고, 다양하게 내용들이 있어요. 그냥 적립을 하는 것도 있고, 기본적으로 출석 체크는 꼭 하시고, 그 다음에 시간이 좀 되면 설문조사하고 영상, 그다음에 추첨 이런 걸 통해서, 추첨 같은 경우는 뭐 광고 보는 거, 영상 적립 이런 거 광고를 보고 영상을 적립받는 방법도 있고, 포인트를 모았을 때 5원을 더 받는, 그러니까 10%, 그 다음에 뭐 이렇게 5%를 더 주는 이런 포인트를 더 획득할 수 있는 기회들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해요. 정답을 맞추기, 뭐 15초간 화면에서 정답을 찾아라 뭐 이런 내용도 나오는데, 이렇게 15원 받기 15원 받기 해가지고 받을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또 많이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포인트를 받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고, 다음 보면은 이렇게 15원 받기 15원 받기 돼 있어요. 이렇게 받고 30초 추천해서 개인정보 없이 30초면 가능하다 해서 180원 받는 뭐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162원 받기 등등 해가지고 이렇게 텔레그램이나 이런 걸 쇼핑을 통해서도 우리가 간단하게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 하나만 하더라도 어떻게 됩니까? 개인정보가 없이 30초면 가능하다고 되어 있죠. 93원 그리고 93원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만 벌써 합하더라도 300원, 400원, 뭐 500원 정도 벌 수가 있습니다. 앱을 설치해도 돼요. 앱을 설치해도 받을 수 있는데 이 뭔가 그 다른 앱테크들 대비 효율로 봤을 때는 그래도 상당히 어느 정도 효율이 좀 있는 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게임 즐기는 사람 추천해가지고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은 이렇게 많은 포인트, 이 원이라고 되는데 실제로 1원 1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캐시를 받는 방법도 있고, 이 모은 캐시는 1대1 비율이기 때문에 실제로 여러분들이 받은 만큼 바로 1원이 1원 되는 겁니다. 그리고 주요 commerce 구매에서 이렇게 뭐 스토어 첫 주문 이벤트도 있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우리가 추가적인 포인트 받을 수 있다라는 것도 좀 참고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쇼핑 관련해서 우리가 열심히 모은 포인트들로 인해 기프티쇼 돼 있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이버페이 그리고 스타벅스 5% 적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기프티콘을 구매하면 그만큼 여러분들이 5%를 payback식으로 받을 수가 있어요. payback을 포인트로 받고 그 포인트를 또 모으면 또 기프티콘을 사고 또 기프티콘을 사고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당히 메리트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걸 보다 열심히 모으시면 그만큼의 장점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열심히 모으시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네이버페이 포인트 3,000원짜리 사면 150원이 적립되고 5,000원 사면 250원이 적립이 됩니다. 상당히 크죠? 만원 사면 500원. 그러니까 95%의 가격으로 살 수 있는데 거기다 이 500원까지 적립을 받는다. 그렇죠? 그 95% 가격이 아니라 만원에 샀는데 실제로 500원 적립이니까 95%의 가격으로 사는 것과 동일하겠죠. 심지어 메가커피도 1,500원인데 75원 적립을 받을 수가 있어요. 기프티콘을 사기만 해도. 근데 이 기프티콘은 뭐다? 현금 박치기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모은 포인트로 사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장난질 치지 않고 정가로 판매하고 있다는 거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죠? 자, 그리고 전체에서 모바일 상품권, 자, 1,000원, 20,000원짜리 사면 1,000원 적립. 이런 적립 요율도 상당히 있어요. 근데 다른 앱테크들 보세요. 여러분들 구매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정가에 또는 비율이 완전히 그냥 그지 같죠? 자, 비율 보면 16,000 포인트를 이렇게 모아야지 얘랑 바꿔치기 해가지고 적립을 받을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과 비교해 본다면은 상당히 또 메리트 있는 앱테크 중에 하나다라는 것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아, 이거 구매하면 바로 들어옵니다. 이런 장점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적극 추천을 드리는 바이고요. 자, 뭐 둔산스파 대전 둔산점 해가지고 비행기 모드를 껐다 키세요. 이렇게 자세하게 방법들도 나와 있습니다. 둔산스파 대전 둔산점 되어 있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이득을 볼 수 있는 이런 것들도 있다라는 걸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힌트 이미지에 뭐 정답 포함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포인트를 받는 거 이런 거 한번 잘 해보세요. 이런 것만 따라하더라도 여러분들 기본적인 포인트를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뭐 정답 맞추기 힌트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힌트들을 통해서 뭐 키워드 복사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미션을 시작해주세요. 내용들도 나옵니다. 자, 목돈 7위 광명 사거리점에서 뭐 저장하고 뭐 이거에 대한 포인트도 받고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상당히 또 좋아한다 아니겠습니까? 이런 미션들을 깼을 때, 그리고 이 미션 깨는 것도 친절하게 이렇게 돼 있는데 다른 앱테크들과 조금 다르다 라는 부분이라기보다는 이 앱 자체가 좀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다 라는 부분에서는 상당히 또 의미 있게 보여질 수 있다는 거예요. 어쨌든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겠고, 자, 다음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뭐 실제로 저장을 하면은 저장 버튼을 클릭해서 미션을 깨면은 좀 더 우리가 포인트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쭉 한번 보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이 쭉 살펴봤을 때 여러 가지 뭔가 앱테크적인 요소에서 받을 수 있는 게, 그 다음에 여기서 설명하지 않았지만 광고를 보고도 획득할 수 있는 이런 기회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시작해보고, 그 다음에 지금 가입했을 때는 또 3,000원 받을 수 있다라는 거, 미션을 물론 해서 100포인트 이상 벌어야 이제 3,000원이긴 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이게 굉장히 뭔가 무리 없이 갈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꾸준하게 하셔서 이걸로 정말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다라는 이러한 말씀까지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